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아하고 독특한 외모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고양이 샴고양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샴은 날렵하고 가늘게 뻗은 이 다리, 그리고 길고 매끈한 이 꼬리가 큰 특징 중 하나랍니다. 저희 샴고양이는 7포인트의 모색을 지닌 아이예요. 얼굴과 귀, 다리, 꼬리의 조합이 너무나도 예쁘지 않나요? 발은 양말 신는 것처럼 정말로 잘 들어가 있죠? 또 눈은 이 파란 눈과 몸의 색깔은 이 크림 컬러, 완벽한 조합이라고 볼 수 있겠죠? 샴고양이의 성격은 매우 사회적이고 사람과의 교감을 좋아해요. 지금처럼 저를 너무나도 좋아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주인에게 애정을 표현하는 것을 좋아해요. 에너지가 넘치고 활동적이면서 장난감을 가지고 놀거나 사냥놀이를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랍니다. 우리 이쁜이 이 샴고양이가 더 궁금하시다면 광주 미유펫으로 놀러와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